미스터 트로트가요, 시청률이 삼십 퍼센트 중반까지 갔잖아요. 삼십오 점 칠이었나 최고. 그러니까 종편의 시청률을 그냥 완전 깨버린 거야.
미친 시청률.
예. 그래서 미스터 트롯을 우리가 감히 이 아미님들한테 죄송한데요, 한번 붙여본 거잖아요.
네.
미스터 트로트 현상은 어떻게 또 해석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예능이 네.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렇죠. 거의 완전히 미친 거거든요. 네. 그런데 지상파에서 이십 퍼센트 넘으면 연예대상 연말에 그 상 받거든요. 음. 근데 종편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다? 꿈도 못 꿨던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십 퍼센트를 넘더니 <laughs> 갑자기 삼십 퍼센트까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넘는 건 지상파에서도 예능은 불가능하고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가 삼십 퍼센트 넘는 거거든요. 삼십, 예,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찍으면 국민 드라마라고 국민자를 앞에 붙여주는 건데 종편 예능이 네. 상상도 할 수, 어, 어마어마한 구-, 문화적인 대사건이 벌어진 것이고 TV조선은 정말 경사가 났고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미스터 트롯의 트로트가 국민적인 신드롬을 일으켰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세계화 될 가능성은 있을까요?
세계화는 그러니까 이게 트로트가 그만큼 한국적인 한국인의 문화적 유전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어, 미국인의 문화적 유전자를 구현한 게 방탄소년단이고 네. 한국인의 무-, 문화적 유전자가 과연 서양까지 퍼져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좀 애매합니다. 그런데 다만 이 트로트가 서양 음악이 일본 거쳐서 한국에 들어오면서 동양화된 것이기 때문에 네. 같은 동양권에서는 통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트로트가 많이 현대화되고 어느 정도 서구화 그 하이브리드가 된다면 저는 동양권 한류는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문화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이원 집범, 집정부제로 예, 뭐 세계 세치는, 그러니까 세계는 비티에스가, 그리고 국내는 미스터 트롯, 예, 트로트가 이렇게 해서 역할 분담을 하면 되잖아요.
아, 음. 혹은 아시아까지. 저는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비티에스 때문에 한국에 대한 관심이 커졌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 에너지를 가지고 영어로 만약에 좀 쉬운 트로트가 약간은 트로트도 좀 변형이 돼야 되겠죠. 세계화 되려면. 근데 그렇게 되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특히 요번에 이제 미스터트롯 때문에 스타가 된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 중에는 좀 세계화할 만한 상, 상품성 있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핵심 인물, 그러니까 뭐 미스터트롯 하면 생각나시는 분 혹시?
미스터트롯 임영웅이잖아요. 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호중, 김희재하고 그 잘생긴 분, 그리고 장민호 씨까지.
그, 그러니까 미스터트롯 보통 칠 대 가수, 톱 세븐이라고 보통 하는 이분들 중에서 뭐 누구 하나 뭐 어떻게 이분이 뛰어나다, 이분은 좀 못하다 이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분들은 모두 최고의 가창력을 이미 보여주고 있고 최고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양한 가능성은 열려 있는데, 다만 이게 우리가 잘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서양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바뀌어야 돼요. 이 사람들이 굉장히 배타적이에요. 자기네가 최고인 거예요. 그래서 동양 문화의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최근에 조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봉준호 감독이 일 인치의 장벽을 무너, 뭐, 뭐 무너뜨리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었는데, 일 인치뿐만이 아니라 한 십 인치 정도 무너뜨리면 미스터 트롯에도 서양의 길이 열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일 인치만 무너져서 서양이 우리나라 트로트를 받아들이기는 아직은 좀 먼 것 같아요.
오히려 트로트의 세계화는 여성, 미스트롯이 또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 또 예, 송가인.
미스터 트롯 전에 미스트롯. 예, 송, 송가인 씨.
예, 송가인 씨, 그다음에 또 시즌 투 뭐 이게 이어질 거니까 아마 또 서양 분들은 한국 여성들 또 어, 좋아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미스트롯이 또 가능성이 그 트롯의 세계화 측면에 있어서는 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